자, 이렇게 모티브들을 다 연결을 해서 왔거든요. 자, 윗부분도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도 다 채워 왔고요. 자, 이렇게 앞편, 뒤편으로 해서 9개, 또 뒤편 9개 해서 연결을 다 해서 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윗면과 아랫면을 정리를 조금 하고 바닥이랑 끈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선은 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고리 중에서 여기 뒷고리, 뒤에 고리만 쓸 거거든요. 그래서 뒷고리에 걸어서 사슬뜨기 하나 하고, 자, 여기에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5개를 해주세요. 둘, 셋, 넷, 5개. 자, 이렇게 5개를 하고요. 첫 코에 일단 표시는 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긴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실을 감아서 긴뜨기. 그 다음 코는 한길 긴뜨기. 2개 빼고 2개 빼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옆에 코부터도 마찬가지로 맨 안쪽 코는 비워 두시고요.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긴뜨기, 자, 그 다음은 짧은뜨기 5개. 둘, 셋, 넷, 5개. 그리고 여기는 긴뜨기, 한길 긴뜨기. 자, 제일 안쪽 것도 남겨두시고 옆에 거는 한길 긴뜨기, 자, 긴뜨기, 자, 짧은 코 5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여기 끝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아랫단 밑단 똑같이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선은 이 부분은 끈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끈 만드는 거는 지금 요거 제가 여기 끝에까지 정리를 한 다음에 또 하는 거 계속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해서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연결을 해서 왔고요. 자, 이제 이 끝부분에 왔는데, 자, 짧은뜨기 5개를 했으니까 여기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고, 긴뜨기, 자, 이렇게 해서, 자, 첫 번째 코에서 빼뜨기, 사슬뜨기 하나 하고요. 빼뜨기 한 구멍부터 이제 짧은뜨기로 쭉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게 조금 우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중간중간에 조금 줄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일단 쭉 하고요. 자, 여기 아까 긴뜨기 했던 부분 있잖아요. 긴뜨기로 연결했던 부분, 그런 데에서 이렇게 좀 줄여주시고 또 쭉 떠주시면서 이렇게 보면서 이게 뭐 규칙적으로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보면서 약간 이게 좀 뭔가 헐렁헐렁하게 좀 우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 그러면은 또 여기 연결했던 이 부분에서 살짝 줄여주시면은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2단 뜰 때, 두 번째 단 뜰 때 살짝 줄여주시고, 이제 세 번째 단 올릴 때는 이제 약간 어느 정도 평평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싶으면은 줄이지 말고 그냥 뜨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런 식으로 해서 2단, 3단까지 진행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짧은뜨기를 1, 2, 3, 4, 5단, 5단까지 떠서 왔거든요. 5단까지 떠서 왔고, 자, 이제는 그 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 끈을 만들어 줄 건데, 얘가 보니까 34, 5 정도 되거든요, 사이즈가. 그래서 3등분 하면 한 11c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 11cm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접어서 보면, 자, 여기서 얘 하나는 그냥 비워두고 접은 상태에서 11cm 정도를 몇 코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11cm가 지금 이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표를 하나 하고요. 자, 맨 끝에 여기 접히는 코 요거는 빼고 23코 정도 되네요. 23코. 그러면은 뒤쪽도 마찬가지로 접히는 코 빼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하고 23코. 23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고요. 자, 이제 코를 다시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코링을 달아주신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를 첫 코부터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고리가 있는 데까지 짧은뜨기를 쭉 할게요. 자, 여기 첫 코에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 자, 사슬뜨기를 저는 숄더로 할 거거든요. 숄더백으로 할 거라서 한 65코에서 한 70코 그 정도 사이에 저는 할 건데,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65코 센치가 38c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깨 한번 둘러보시면 좋은데 65, 66, 67, 68, 69, 70. 저는 70코로 어깨 조금 길게 해볼게요. 70코로 하고, 자, 여기 고리가 걸려있는 부분에 넣어서 짧은뜨기. 나머지 것들도 계속 쭉 짧은뜨기로 진행을 하시고, 자, 이 반대편에 왔을 때 다시 또 70코 진행을 해서 여기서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제가 그러면은 한 바퀴 또 돌려서 또 그 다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끈을 달았거든요. 이렇게 달았고, 자, 이제는 계속 짧은뜨기, 여기 밑에처럼 짧은뜨기 계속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요거를 저는 여기 5단 했듯이 얘 끈 부분도 5단 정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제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빼뜨기를 했고요. 짧은뜨기 계속. 자, 이 부분도, 자, 이 부분은 여기 요 부분 하지 말고 요 밑에 한 코 밑에 이렇게 떠서 살짝 이런 모양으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제 여기서 끈을 뜰 건데 여기 보면은 고리가 3개가 있거든요. 2개를 같이 떠주세요. 2개를, 여기도 2개. 자, 여기 보면은 하나, 2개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2개 뜨는 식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2개씩 떠서, 자, 끝까지 쭉 떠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끝까지 쭉 진행을 해주시고, 저는 이제 같은 방식으로 해서 5단을 더 떠줄 거거든요. 일단은 요거를 제가 또 한 바퀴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손잡이 부분을 제가 5단을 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5단째 자, 이렇게 하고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자, 요거는 나중에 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자, 지금 보면은 여기 받쳐지는 부분을 5단, 그리고 여기 소매 부분, 이 손잡이 부분 5단에서 총 10단을 제가 했고요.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 여기 이제 꺾이는 부분에서 사실 이제 너무 이렇게 돼버리면, 접히게 되면 여기를 한 코씩 조금씩 이쪽 양쪽으로 줄여주시면서 얘를 쭉 떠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손잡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제가 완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윗부분은 거의 완성이 끝났고요. 이제 아랫부분 여기 바닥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 만드는 거를 이제 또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